에이비부터 측정해.
네, 상간전압 브이에이비 측정하겠습니다.
이거랑 두 개는 달라. 어.
삼백육십오 점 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이걸로 해서 이걸로 해서 그래서 삼 이게 잠시만.
그리고 브이비씨 측정하겠습니다.
그렇지. 브이비씨.
이게 이게 아 이게 접지저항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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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지저항이고.
이거는 접지저항.
음.
근데 여기를 모르겠어.
삼백칠십일 점 육 됩니다.
이거 이거 이걸로 한 것 같은데. 아 이거 이걸로 뭔가 했는데.
브이씨에이 측정하겠습니다.
어 돌아가면서 찍어서 했는데. 이거 이거 열로 꽂아가지고.
삼백육십오 점 구 나옵니다.
어.
그리고 상전압인 브이에이엔 측정하겠습니다.
어.
이백팔 점 삼 나옵니다. 그리고 브이비엔
뭔가 어디서
이백십사 점 삼 나옵니다.
이게 뭐 어디?
그리고 브이씨엔
아, 그 거기다
이백십사 점 삼, 어, 이백십사 나옵니다.
하시네. 이게 이거 안 하면 이게 이거 안 시간 줄어 시간 줄어.
그리고 이제 부하전류 측정하겠습니다.
시도 근데 이건 생각보다 안 하니까 A만 물리가지고 어 그다음에 두 개 두 개 물리고 세 개 물리고 어 금방 어 이론값은 안 적고 측정하면 되면 될까?
아이에이부터 측정하겠습니다.
이거랑은 이거는 내가 하면 되는데 이거지 이거
맞지? 근데 결과 해석도 적어야겠다. 그리고 이거 보면 어 두 개 조금 있어. 조금 있거든.
일 점 영사 암페어입니다.
있단 말이야. 아니 이래 이거 뭐지? 우리 이거 활선형 접지 저항이 어떻게 했지?
B상
이거 어.
활선형 접지저항은 기구가 달라서 우리 안 했어.
영 점 오일
안 했어?
활선형 접지저항은 그때 교수님 활선형 다른 기구가 있는데 갖다 드릴까 하는데 됐다 하고 나가고 넘어갔어.
암페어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C상은
그랬었나?
역시 말이 안 돼.
영 점 오
영 점 오일
활, 활선형은 딴 걸로 해야 된다고
정.
암페어
해가지고
아, 일단 이거만 안
나옵니다.
그거 안 했던 것 같아.
그럼 이거는 했어요.
그리고 대지전압 측정하겠습니다.
이것도 안 했고 이것도
외함에 연결하고 막 이런 거.
안 됩니다.
교재에 없으면 이거 교재에 없는
근데 지금 기기 고장으로 인해서
아, 그랬나?
모터 모터 갖고 와야 돼.
모터랑
안 되는 건 넘어가겠습니다.
그래 뭔가 그래 기억이 없더라. 어, 접지저항 측정하고 이거 이거 측정하고 이거
그리고 이제 부하전류 불평형 전류 측정하겠습니다. 일삼오 부하 온.
그럼 부하전류는 저 이거부터 하면 되겠다.
삼오 온.
그리고 다시 아이에이 측정해 보겠습니다.
이거랑 사 분만 부하전류는 아마 이거 A 일 번 빼가지고 한 개씩 물리면
그러면 영 점 오 암페어, 영 점 오오 암페어 나옵니다.
그래, 우리
B상 영 점 오일 암페어 나옵니다.
어, 우리는 이걸 올린 기억이 없는 거야.
C상
그래서 이거 뭐지? 이라고 했다. 이거 올린 기억이 없어.
영 점 오일 암페어 나옵니다.
어, 이거 우리 안 올렸잖아.
그리고 비씨상은 영 점 오일 암페어 나옵니다. 그리고 에이비씨상 측정하겠습니다.
영 점 영육이 암페어 나옵니다. 그리고 N상만 측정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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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영 점 영육이 나옵니다. 그리고 접 누설 예, 측정하면 영 암페어 나옵니다.
접지 영,
이 결과를 해석하면 각선에 흐르는 전류의 합은 영 점 영육이 되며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는 영 점 영육이 되고 접지선에 흐르는 전류는 영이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일, 이, 삼, 오 부하를 on을 하고 다시 불평형 전류를 측정하겠습니다. A상은 일 점 삼 암페어 나옵니다.
어, 접지저항 먼저 할까? 접지저항이 있네.
B상 영 점 오일삼 암페어 나옵니다.
접지저항 먼저 하자.
C상 영 점 오일 암페어 나옵니다. B씨상 영 점 오이 암페어 나옵니다.
아, 못 찾았다.
그리고 에이비씨상
영 점 오 사.
영 점 오이삼 암페어 나옵니다. 그리고 N상 영 점 오삼 암페어 나옵니다. 그리고
접지.
음, 영 암페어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각선에 흐르는 전류, 전류의 합은 영 점 오육 암페어가 되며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는 영 점 오이이고 접지선에 흐르는 전류는 영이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일, 이, 삼, 오 부하 on하고 load 이벤트 버튼, load 일 버튼을 눌러서 다시 측정해 보겠습니다.
아, 그냥 보고 바로 할까?
아이에이상 일 점 오 암페어 나옵니다. 아이비상
네,
영 점 오일삼 암페어 나옵니다.
네, 좋아.
B상은
그냥 측정하면 되겠네.
영 점 사일구 암페어 나옵니다.
그럼 물량 아껴. 근데 사진 보니까 이렇게 하고 이 교재를 보니까 이렇게 A 값 측정할 때는 그거 안 하고 A 값 측정할 때는 이렇게 두 개 놓고 세 개 다 연결하고
C상, 어, N상 영 점 사오이 암페어 나옵니다. 그리고 비씨상
아, 아,
이렇게.
영 점 사삼구 암페어 나옵니다.
음, 하나로?
그리고 에이비씨상
네, 그런 거 같네요.
영 점 칠공사 암페어 나옵니다.
이게 보니까 그거네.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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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측정을 하고요.
그리고 마지막
그러니까 이거 하나 물리고 얘 측정하고 이거 하나 물리고 얘 측정하고 이거 하나 물리고 얘 측정한 다음에 예,
영 점 사팔이 암페어 나옵니다.
이렇게 하고
묶고 또 세 개 다 묶고.
그래서 불평형
맞아 맞아.
에이원 하나
부하이고 지락 발생 시에 각선에 흐르는 전류의 합은 영 점 영, 아, 영 점 구구이가 되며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는 영 점 오일, 접지선에 흐르는 전류는 영 점 사칠팔이 됩니다.
맞아. 그래서 이거는
이제 누설전류 측정하겠습니다. 누전 발생 장치의 이엘비 원 on,
세 군데 나갈 것 같아.
부하
이게 전압이 타고 들어와서
부하 삼사 on, 고 누전 발생 장치 이엘비 원 on
자,
평형 부하 전류.
해서 이제 동작전류 기록하겠습니다.
이거 이거 아닌가? 부하 전류 아닌가?
어, 이제 어, 이엘비 원의 차단기
원의 차단기를 off.
하고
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전압인데 볼트 이게 전압에 따라 가지고
아, 누설전류 미안하다.
또
어, 뭐야?
예민하기 때문에 정확하게.
이거를 이렇게 올라옮기면 B가 나올 거 아니에요?
이거 하나씩 올리면서 하는 그거 아니, 그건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죠?
B?
다시
그다음에
여기는 A 하면 네.
자, 여기 이제 왔다.
그러니까 B 해서 나오면 아, 아 교수님 이거 이건 안 하는 거야?
오늘 다 됐나?
오케이.
여섯 개에서 off.
아, 할 수는
여섯 개에서 오프되니,
음, 요건 없고 전력장 측정만.
그리고 이제 용량성
어, 해야지.
용량성
계산하겠습니다.
어.
하나, 둘, 셋, 세 개째에서 off가 됩니다.
오케이.
아, 모터 안 한다. 모터 안 가려.
이 두 개 안 하는 거야?
아, 안 한다, 안 한다.
그래서 저항성 누설전류 이십사 밀리암페어에서 동작하고 용량성은 이십사 밀리암페어에서
근데 이거 측정하는 거죠. 이거 측정하는 거? A 하나만 측정하는 거. 이걸로 그러면 A 하나 물려놓고 얘 하나 물리고 얘 하나 물려놓고 그냥
동작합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다 물리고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
이번에는 부하 오육 on
그럼 요 선에 공급되는 전압, 이건 이 선에 공급되는 거잖아, 그죠?
이엘비 투 다시 측정하겠습니다.
전류를 봐야 전류를 봐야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전압이, 어, 전류를 봐야지. 예, 이건 전압이고, 전류고. 이게 되겠어.
저항성 누설전류 여섯 개에서 동작합니다.
여기서 전압밖에 없잖아. 있어. 이번 선 나오죠, 그죠?
그리고 용량성 누설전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영 점 영육, 아, 영 점 영육?
동작하지 않습니다.
됐나, 이제? 시험해야 돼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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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그러면은,
이제 절연 저항 측정하겠습니다.
네, 영 점 영육.
이거 말고 아까 우리
이제
어, 누전
이거 처음
대충
발생장치 이엘비 원 on,
이 화면. 어떤 거 하면 이 화면.
아, 요거요?
그리고 누전 차단기 이엘비 off,
이 화면 있잖아요. 처음에. 아니 뭐 굳이 안 봐도 돼.
그리고 누설 전류계로 누설 전류 측정하겠습니다.
작으면 됐어.
영 점
여기 있는 데나 이거 아니에요?
이백오십 볼트 설정에서
구 암페어.
투명 부하전류. 진짜.
오백 메가옴이 나옵니다. 그리고
여기까지 안 적어도 되는데.
이게 왜 이는 요걸 받지? 이걸 받지? 그지?
이 이론
오백으로 설정해서 측정하면
안 적었어. 측정값
이론값 자체가 없어요.
이천 메가옴 정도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저항선 유전 전류 하나 켜기고 측정을 다시 하겠습니다.
그 말은 말고 이 아이큐가
이백오십에서 영 점 영오사 메가옴 나옵니다.
그다음에 B에 연결하고
영 점 사 곱하기 오 암페어가
왜 안 들어오지? 왜 안 들어오지?
영 점 영오사 메가옴 나옵니다. 이번에는 두 개 돌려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오십 볼트에서
접지 저항 측정할
영 점 칠.
영 점 영이육이 나오고 오백에 설정하고
두 가지만 해도 돼요. 두 가지만 해도 돼요.
그러니까 사 보죠.
정말.
Thank you.
영 점 영이칠 메가옴이 나옵니다.
이게 아니고 뭐다? 이를
그리고 세 번째는
그다음 에이비씨.
그러면 그렇죠? 영 점 육 초만.
영 점 영일칠 메가옴 나오고 볼트 설정해서 진행하겠습니다. 영 점 영일칠 메가옴 나옵니다.
이게 파란 색깔.
우리 이걸 십에 맞추면서
네.
엠오브이 엠오브이 설정.
어, 그리고 이번에는 이엘비 원 on, 이엘비 유전 차단기 이엘비 원 off 해놓고 MOV를 on 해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 점 영일. 이게 N
응?
아이지가 뭐지? 아이지.
아니다. 어,
맞나? 하고
음, 보고 있어야 되나?
지멋대로구만 이게.
한번 해보라. 해보면 되지 뭐.
삼성 삼성시
일단 오백 있어.
영 나오는데.
오백 메가옴이 나옵니다. 오백으로 해서 측정하겠습니다.
지금은
이천. 안 나와? 이천.
이천 메가,
이백.
이천 메가
백오십, 백오십,
이백오십,
백오십, 백오십.
백오십, 백오십.
일 점 일 메가옴이 나옵니다.
다시 거꾸로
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감지를
그리고 이번에는 하나 끼고 해보겠습니다.
우리가 이씨에스 이씨에스 이게 지금 원래는 태어나면은
영 점 영오사 메가옴이 나옵니다.
지금 바로 리셋됩니다.
응답 그죠? 응답에는 응답은
영 점 영오사 메가옴.
영 점 영육.
그리고 이번에는 두 개 옴 해보겠습니다.
근데 아까 육 초 마지막 저게 하나 둘 셋, 딱 딱딱한 똑같아.
이백오십.
영 점 육육오.
그러면은
맞아, 맞아.
다시 둘, 셋, 응답.
Let's go. 영 점 영이육 하면서
일 초 티엑스. 저게 동작하는 게 저거 가지고 찾은
영 점 영이육 메가옴이 나옵니다.
그지? 이 저게 동작 시간이 보면 찾는 동작 시간을 보면 되는 거야.
그리고
그래서 굳이 뭐다 찾는 게 뚝딱뚝딱 찾아.
이백오십, 백오십, 백오십.
저게 동작이 하면 하면
영 점 영일칠 메가옴이 나오고
누설 전류
요거 누르면 뭐가 되노? 섹션 누르면 찾는 게 뭐다?
발생수 엘 원 삼백 온.
그럼 티엑스를 누르면 뭐다? 티엑스가
영 점 영일칠 메가옴이 나옵니다.
굳이 우리가 쉽게 계속
일 점 삼칠, 아, 삼칠,
그래서 측정한 결과와 앞에서 측정한 결과를 비교하면 모브 시험 전압에 대한 값이 많이 차이가 있어서 모브를 사용하는 제품의 절연 저항 측정 시에는 이백오십 볼트로 측정하는 것이 적합합니다.
이 움직이는 거. 그럼 시간을 카운트할 때는 저 릴레이 컴퓨터에다 올려가지고 수많은 움직입니다. 저거
영 점 육육오,
에이비씨,
이제 이번에는 이벤트 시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해볼게요. 그러면 실제 오 초가 됐는지
영 점 육육칠,
에이비씨,
그래야지 말하는 거죠. 그래서 릴레이 움직임만 보자.
매트 누르면
영 점 칠공팔,
그러면 확인하는 방법 어디 확인하면 오 초만 동작하는지
그다음에 M.
꼽아놓고 어디에 누설이 되는지
로봇가
영 점 사이삼,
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M, 어.
첫 번째, 어, 그러면 컴퓨터에 누설이
어, 바로까지.
영 점 이팔오.
발생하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 나머지 다 꽂아서 다시 한번 확인해
다른 것도 껴.
답이 거의 비슷하네.
보자면
비슷하네. 맞는가 보다.
답지랑 거의 비슷하네.
어. 맞고 맞고 오, 이거 안 가는 거고.
피씨를 연결한다면 차단기가 내려가는, 이렇게 누설이 어디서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거만 보자. 네.
마지막 접지 저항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인가?
뭘 안 했네.
접지 저항. 접지 저항 측정기 측정 조건을 접지 저항 측정기의
볼트, 볼트 끌어지.
아,
그래서 어, 볼트 끌어지.
측정 조건을 이
먼저 접지 저항 측정기의 측정 조건을 이 더블유로 전환하고 이 단자와 피씨 단자의 접지 저항을
이 몇 초만 동작인지
음, 이거 이거는
연결해서 두 개 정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마 이상으로
이걸로 누르고 이 단자랑
먼저 이 단자를 삼에 씨
전류가
뭐 뭐 또 눌렀어?
단자
삼십, 삼십육, 삼십육 암페어 동작하고
한 번 더 눌렀어. 그 다음에
그럼 삼십육을 이게 몇 대 몇 초짜리고 삼십 대 오짜리잖아.
이 단자와 C 단자의 접지 저항을 연결.
그렇지. 아까 우리가 육 암페어.
일을 삼에 그리고 C를 오백에
근데 정확하게 육 암페어 아니지. 시간이 뭐다?
여기 꽂는다고 했거든.
측정해 보겠습니다.
대략적으로
꽂는다고 했으면
그렇게 확인하는 거야.
오백에 오백?
시간은 여기는 시간 카운트하는 기능이 있지만은 아날로그 시간 여기는 시간
이 단자를 이렇게 꽂고 여기 여기.
C에 들어가 있어?
이거는 여기 이 장면
어.
C에 넣어야 C.
아, C에 넣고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약간 기본이
됐나? 그럼 이제 대충 다 했으면 그 다음 두 번째 거 한번 시간 설정 시간.
삼으로 연결하는
이백구십 점 팔 옴 나옵니다.
이거 이게 그러니까 그러면
이거 위에는 또 이로
아, 그럼 이로 하고
그리고 이번에는 오백과 천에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맨 마지막에
아, 이전부터 상관없어.
이로 하고 그러면 형님 똑같이 하면 되죠. 피씨 오백이니까
팔백팔십사 점 사 옴 나옵니다.
그러면
이번에는 삼 전극법으로 해서
해보자. 이해두고 이거 이거 연계.
장비에 전부 다
측정 조건을 삼 더블유로 전환하고 E 단자와 P 그리고 C 단자의 접지 저항을 연결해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하면 될 것 같은데.
이게 컴이 없는데? 컴 아까 그래서 뺐잖아.
백.
그래서 E, E를 삼,
C는 백.
어?
P를 오백, C를 백에
C 백.
빼자 이제.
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컴 머리 닦아야 돼.
그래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것만 시간 매번
삼,
컴을
이가 어디야? 이가 어디야?
선생님 이거
어디가 E야?
E가 삼,
이거 접지저항 측정할 때
음.
그리고 P가 오백,
이게 피씨에 연결하는 게 이 옆에 연결하고 이게 이쪽 N으로 저기 그냥 연결.
그리고 C가 백. 다시 한번
어, 접지저항 측정할 거야.
네.
여기서 측정하고 이 접지저항.
음.
어, 오백오십팔 점 일 옴 나옵니다.
자, 이거 몇 페이지라고 되어 있노? 어, 이거
그리고 이번에는 오백,
이 보니까 그냥 그림으로
백이십육 페이지.
천.
그려져 있던데요.
그래, 그 그림을 참고하라는 거지.
E를 오백,
백이십육 페이지.
그리고 P를 천, C를 백. 한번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.
사백팔십팔 점 사 옴 나옵니다. 이로써 모두 테스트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